안녕하세요, 도화선입니다. 드디어 타르코프의 새 시즌이 시작되었는데요. 바로 이전 시즌이 8개월이라는 가장 긴 시간을 가져왔었던 것만큼 이제부터 추가될 컨텐츠도 양도 역대급으로 어마어마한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타르코프를 오랜만에 복귀하시는 분들 혹은 신규 유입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7가지 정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큰 변경점들부터 주요 변경 내용까지 빠르게 훑어볼 테니까요. 잘 따라오실 거죠? 준비가 되셨다면 Let's go! 타르코프에는 일레이드 시스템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이는 인게임 레이드에서 직접 얻어낸 다양한 아이템들을 죽지 않고 무사히 탈출하여 가져온 아이템에 붙여지는 인증마크와 같은 것인데요. 이 일레이드 인증마크가 가진 아이템에 한해서만 플리마켓에서 아이템 판매가 가능했습니다. 다만 이 일레이드 마크라는 것이 굉장히 복잡한 형태를 띠고 있었는데 플리마켓에서 아이템을 구매하는 순간 중고 아이템 판정이 되기 때문에 일레이드 마크가 사라져 재판매가 다시 불가능했으며, 일레이드 마크를 가진 아이템을 레이드 시 들고 진입하게 된다면 마찬가지로 이미 사용한 아이템으로 간주가 되어 일레이드 마크가 사라지게 됩니다. 물론 플리마켓 거래가 불가능해지고요. 이러한 일레이드 시스템 때문에 인게임에서 내가 힘들게 잡아낸 적 PMC의 총, 장비, 부품 등은 모두 플리마켓에서 판매가 불가능했었더랬죠. 다만 2024년 5월 초 니키타는 일레이드 패치를 감행하게 됩니다. 그 내용인 즉슨 이제는 일레이드 마크가 없어도 플리마켓에서 거래가 가능하게끔 바꾸었다는 건데요. 이는 2020년대 초 낭만이 가득했던 이전의 타르코프처럼 상대방의 장비를 노획 후 부품 그대로 플리마켓에서의 판매가 다시 가능하게 되었으며, 예전처럼 레덱스와 같은 비싼 아이템을 보안 컨테이너에 넣고 죽어도 그대로 플리마켓에서 판매가 다시 가능해졌습니다. 이를 응용하여 요즘 유저들은요, 한번 사용하여 필요가 없는 열쇠를 플리마켓에 재판매를 한다든지 높은 레벨의 상인에게 아이템을 구매 후 유저들에게 재판매를 하여 이득을 보거나 하는 행위들을 하고 있습니다. 분위기도 굉장히 긍정적인 편이고요. 다만 니키타가 언제 다시 이를 롤백 패치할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당연히 상인 퀘스트에 필요한 아이템들은 모두 일레이드 딱지가 붙어 있어야지만 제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 롤백되거나 관련 사항에 대하여 추가 패치가 돼 있다면 고정 댓글이나 상세 페이지에 정보 남겨놓을 테니 꼭 확인해주세요. 타르코프에서의 15레벨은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바로 15레벨에는 유저 간의 거래가 가능한 플리마켓이 열리기 때문인데요. 이 플리마켓이 열려야지만 복잡했던 템 정리가 가능할 것이며 지금까지 필요했던 물품들을 유저들에게 구매할 수도 있겠죠. 그렇기에 이전까지 타르코프에서 15레벨을 빠르게 달성하는 방법은 상인들의 퀘스트를 수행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만 이제는 그 상황이 조금은 달라졌는데요. 타르코프 아레나를 플레이하는 것만이 15레벨을 달성하는 가장 빠른 방법이 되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소리냐면요. 최근 탈레나는 타르코프 본편과 연동이 되게끔 패치가 되었습니다. 이는 니키타가 탈레나가 나오기 전에 말했던 부분들인데, 이 과정 속에서 아레나 상인 레프가 출연하였으며 이 상인 레프를 통하여 PVP 본편으로 루블을 땡겨오거나 반대로 보내는 등의 행위가 가능해졌습니다. 이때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존재하는데, 타르코프 아레나를 플레이하게 되면 승패 시 PVP 본편의 일정 경험치를 획득합니다.
이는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되는 경험치 양인데, 기본적으로 교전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고 가정할 시 패배에도 최소 2000에서 3000의 경험치를 획득했으며 승리 시 최대 2만 이상의 경험치까지 본편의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본편 플레이 시 시즌 초반 레벨업에 말도 안되게 도움이 되는 수치이며 판당 5000씩만 아레나에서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다면 대략 30판이면 15레벨을 찍을 수 있는 본편 플레이를 아예 안해도 오직 아레나만으로도 레벨업이 가능한 수치였습니다. 물론 레벨이라는 것이 상인들의 퀘스트를 클리어해 우호도를 얻으며 상인 레벨을 올려야 그 의미가 있는 일이겠지만서도요, 타르코프 아레나를 통해 지루할 수 있는 10레벨 초반 레벨 구간대를 넘긴다든지 혹은 30레벨 중반, 40레벨 초반과 같은 재미없는 구간을 아레나를 플레이하여 넘길 수 있게끔 패치가 되었습니다. 타르코프 아레나는 현재 과거 EOD 분들에게는 무료로 지급하고 있으며 예전과 같이 프리셋이 많기만 하고 복잡했던 이전과는 다르게 지금은 많은 패치가 되어 최고 장비 티어인 3tier부터 무장 프리셋 시작이 가능해 나쁘지 않은 재미를 가지고 있고, 아레나를 플레이하여만 얻을 수 있는 본편의 특정 아이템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다면 꼭 한 번씩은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타르코프는 매 시즌이 지날수록 한 가지의 맵들을 계속 추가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총 10가지의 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중 그라운드 제로는 이전 시즌인 14.0 버전에 바로 막 등장한 따끈따끈한 신규 맵으로 1에서 20레벨의 유저들만 접속이 가능해 타르코프를 시작하는 신규 유저분들을 위한 맵이기도 합니다만, 반대로 시즌 초에는 이러한 의도와는 반대로 악귀가 가득한 지옥의 맵이기도 합니다. 맵 디자인 자체는 전쟁으로 인해 초토화된 산업단지를 니키타 특유의 디자인답게 잘 뽑히긴 했는데, PM 시간의 스폰 거리가 너무 짧고 맵이 일직선이며 숨어있을 곳이 너무 많아 자칫하면 졸살할 가능성이 너무 커 뉴비를 위한 맵이라고는 전혀 생각되지 않는 실외 팩토리 맵이라고 해도 전혀 과언이 아니지만, 타르코프의 모든 퀘스트의 시작은 강제적으로 그라운드 제로로부터 시작되어 좋든 싫든 무조건 클리어를 해야 하는 맵으로, 그라운드 제로를 처음 접하셨다면 진입하기 전 탈출구의 위치라도 정확하게 숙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도화선의 그라운드 제로 공략을 참고해주세요. 또 이번에 다가올 15.0 패치로 인해 타르코프의 팩토리 맵이 리메이크 되었습니다. 기존과는 다른 천장이 뚫린 맵, 추가된 지하 통로, 심지어 건물 밖으로도 나갈 수 있게 변경이 되었는데, 이전의 팩토리가 올드한 느낌이 강했다면 리메이크된 팩토리는 현대적인 공장의 느낌과 이전보다는 깔끔해진 느낌이 강해졌습니다. 팩토리 리메이크에 대한 영상은 패치가 된 후 빠르게 제작하여 업로드할 예정이니 기대해 주실 거죠? 기존의 타르코프의 방탄 시스템은 그저 개별의 방탄복에 각자의 클래스 등급이 부여되어 있는 형태로 굉장히 알기 쉽고 생각보다 직관적인 시스템이었습니다만, 현재 타르코프의 방탄 시스템은 14.0 패치로 추가된 방탄판 시스템이 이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변경된 방탄 시스템에 대해 짧게 설명하자면요, 방탄복에 기본적으로 붙어있는 외피와 방탄판을 추가 장착할 수 있는 내피로 구분이 되어 적의 총알의 피격 시 외피와 내피 두 부분이 같이 막아주는 형태로 변경이 되었으며, 기본적인 방탄복의 외피의 등급이 어느 방탄복이던 3클래스 이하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플리마켓에서 방탄복 자체는 모두 구매가 가능하게끔 변경이 되었습니다. 대신 내피를 구성하는 방탄판을 구매하기가 어려워졌겠죠.
또 기존의 7가지의 피격 부위로 나뉘어져 있던 타르코프의 방탄 시스템은 방탄판이 추가됨에 따라 피격 부위 자체가 기존 부위보다는 굉장히 세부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렇기에 막아주는 부위가 많은 오스프리, 젠포 시리즈, 디펜더 등 무겁고 강한 방탄복이 기본적으로는 좋은 방탄복이 되었고요. 방탄복 패치에 대해서는 다들 의견이 분분했지만 현재는 방탄판 수정 패치가 있던 14.9 패치를 지나 방탄판이 생긴 지금이 오히려 방탄판이 없을 때보다 전투하기가 훨씬 더 용이하고 수월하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변경된 시스템에 대해서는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진 않으니까요. 그 외 자세한 내용은 아래 영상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로 저레벨에는 방탄판을 장착하지 않아도 되는 울레이 방탄복이 지금 1tier 성능급이니까 알아두시면 좋은 정보가 되겠습니다. 타르코프의 매 시즌이 지나면서 항상 거쳐왔던 일이 존재하는데요. 바로 총기의 문제입니다. 타르코프는 총알 게임이라고 봐도 이상하지가 않는데 시즌이 갈수록 점점 더 고관통의 탄약을 구할 수가 없어 문제가 되고 있죠. 대표적으로 M4와 같은 서구권 총기에 사용되는 5탄 나토 탄종 중 M856A1은 피스키퍼 3레벨 구매해서 4레벨로 넘어갔으며 M855A1은 이젠 아예 제작으로밖에 획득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샷건의 희망 플래체도 이제는 상인에게서 구매할 수 없는 게 옛일이 되어버려 대체제인 피라냐탄을 사용해야만 했고요. 그렇기에 상대적으로 탄을 구하기도 편하고 사용하기 쉽고 강한 SMG 계열의 무기들이 초반 레벨대에 활약했으며 중후반으로 넘어갈수록 M80, M62 등을 사용하는 7탄 나토 총기인 7탄 미도리, 458 등이 1tier 총기로 활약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앞서서 이번 시즌에 간단히 사용하실 만한 총기를 감히 예상하여 말씀드리자면 15레벨 전에는 쉽게 사용이 가능한 AKS-74UN 혹은 UB, 움프, MP5, VPO209 등을 추천드리며 여전히 초반 시즌 깡패인 MP153 혹은 MP155 shotgun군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인 2레벨로 넘어간다면 사용할 수 있는 총기들은 늘어나는데요. AK-74N, G36C, 라플B, MPX, P90, 베넬리 shotgun 등이 있겠으며 buff를 많이 받아 modding 없이 사용하기 편한 어그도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이후에는 레벨이 높아질수록 상위총인 9탄 벡터, M4A1, MP7, SR25 등의 상위권 총을 사용하시면 되며 입맛에 맞게 1tier 총기인 7탄 미도리, 458 등도 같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에 나와 있는 차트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아래에 있는 영상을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참고로 총기 tier는 항상 변경되는 부분들이고요. 총알의 구매 유무에 따라 시즌이 지날수록 바뀔 수 있다는 거 숙지하고 계셔야 되겠죠. 그렇게 우선적으로는 그라운드 제로를 플레이하시게 될 것이며 이전에 플레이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은신처와 상인 레벨을 올리시는 것을 목적으로 게임을 진행하시는 것이 편하실 거예요. 시즌 초 게임을 하실 때에는 영상에 보이시는 아이템들은 필수로 챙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으며 이제는 타르코프의 편의성이 좋아져 당장 은신처에 필요한 아이템이라면 이렇게 획득하는 아이템마다 은신처 아이콘이 표시가 되니 이 점도 숙지하여 우선적으로 아이템을 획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시즌 초 은신처 업그레이드 아이템은 모두 비싼 편에 속하니 보이는 대로 모조리 챙겨주시는 거 잊지 않고 계시죠? 또 이번 시즌 진영 선택은 아직까지도 육색 진영이 유리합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아시다시피 육색 진영은 등대의 로그를 성공하거나 특정 행동을 하지 않는 이상 대부분의 로그가 먼저 성공하지 않기에 초반 등대 퀘스트 클리어 시에 베어보다 유리하게 퀘스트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다만 이번 시즌에 등장하는 신규 보스 빨치산이 유저들을 사냥하고 다닌다는 컨셉에 맞춰 등대의 로그처럼 베어 쪽에 유리한 진영이 시즌 내에 등장할 수도 있으니 이 점 참고하셔서 알고 계셔야만 되겠습니다. 타르코프를 플레이하신다면 꼭 한 번씩은 들려보는 사이트가 존재합니다. 바로 타르코프 위키 사이트인데요. 타르코프 위키 사이트는 퀘스트와 같은 타르코프에 대한 전반적인 정보가 적혀져 있는 사이트여서 많은 사람들이 애용하고 있는 사이트죠. 다만 한국인이 사용하기엔 몇 가지 문제점들이 존재합니다. 우선 타르코프 위키 한국어 사이트는 업데이트가 안 된 지 꽤 오래되었기 때문에 전혀 사용할 수가 없고요. 사이트 자체가 철저히 외국인 관점에서 제작된 거라 영문으로만 사용해야 한다는 단점들이 존재하고 기본적으로 한눈에 전혀 알아보기가 어렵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한국인의 감성에 맞춰 작년부터 신설된 새로운 사이트가 존재하는데요. 바로 타르코프 작전 현황입니다. 타르코프 작전 현황은 기본적으로 한국인이 운영하고 있으며 사이트에 접속하게 되면 유저들이 가장 먼저 확인하게 될 타르코프 신규 정보 내역부터 현재 기상 상황, 전체 보스 스폰 상황, 탄약 정보, 플리마켓 가격 정보, 상인 재고 보충 시간 등이 적혀 있습니다. 이 중 가장 유용한 기능은 탄약 정보 기능과 플리마켓 가격 정보 기능인데, 우선 위키 사이트에 적힌 관통 등급보다 직접 값을 대입하여 계산한 훨씬 더 직관적이고 정확한 관통값을 표시하고 있으므로 위키 사이트보다 이 관통값을 더욱 신뢰하셔도 무방하며, 또 이중 GOAT라고 할 수 있는 플리마켓 가격 정보 기능은요, PVP, PVE 관계없이 태그만 적어도 쉽게 가격 검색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위키 링크하고도 연동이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총알을 클릭하거나 별도 첨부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 정말 편하겠죠. 혹은 제 방송에 오셔서 검색하셔도 무관한데요. 작전 현황 사이트는 예전 트위치의 싹조이와 같이 스트리머 전용 타르코프 봇을 운영하고 있으므로 도화선의 생방송 채팅방에 오셔서 각종 명령어를 입력하시면 이런 식으로 타르코프 퀘스트 내역, 플리마켓 정보 등을 손쉽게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면 당사자에게 직접 물어보는 것도 방법이겠죠. 한국인이라면 제발 타르코프 작전 현황 애용합시다. 타르코프는 현재 역대급 가장 큰 패치를 앞두고 있습니다. 팩토리 리메이크, 터미널 맵의 추가, 해안선의 확장, 양각대 시스템, 신규 총기, 언제 출시될지 몰랐던 정식 출시마저 이제는 진짜 나온다 만다 이야기가 실제로 나오고 있으며, 박격포 시스템의 추가, 지뢰 인계철선의 추가, 신규 보스 빨치산 등 실제로 다양한 컨텐츠가 개발 진행되고 있습니다. 신규 추가되는 컨텐츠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아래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개인적으로는 타르코프의 이번 시즌이 가장 중요하고 재미있어지는 시즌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여러분들도 그 흐름에 올라타 같이 타르코프를 재미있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생방송도 많이 놀러와주세요. 작전현황 사이트도 많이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 모든 것이 모두 크리에이터를 응원하는 방법이랍니다.
그러면 저 도화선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